손해배상 소송을 할 때는 청구 취지의 원고가 그래서 얼마를 배상하라는 건지를 써줘야 돼요. 판사님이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에요. 이 손해배상에서 이 말하는 손해는 크게 재산상 손해와 정신상 손해로 나눠집니다. 재산상 손해는 종전의 사례에서 건물이 붕괴돼서 지나가던 행위 다쳤다. 그러면 뻔하죠. 치료비, 수술비, 약값 이런 게 전형적인 재산상 손해고, 정신상 손해는 이제 쉽게 설명해서 위자료인데, 이거는 이제 상간녀 소송 같은 거 그런 거예요. 특별히 그 바람을 피는 것 때문에 내가 무슨 돈을 손해본 건 없어. 계산할 수가 없는데 가슴이 아파. 그게 위자료. 이렇게 나누시고, 안녕하세요. 나는변호사다. 김세라 변호사입니다. 한번 여러분 이해하기 쉽게 사례를 몇 가지 들어보겠습니다. 일 번 사례예요. 갑이 무슨 뭐 수가 틀어졌는지 학교 홈페이지, 대학교 홈페이지 그 자유 게시판에 그 같은 학교 다니는 친구 의뢰에 실명을 적시를 하면서 걔는 여자관계가 복잡하고 성적으로 문란하고 과 동기 몇 명이나 임신시켰다. 그렇게 글을 올린 거야. 그래가지고 학교가 발칵 뒤집혔어. 자, 이런 사례에서 그게 사실이든 아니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자체가 명예훼손이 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을이 이제 변호사 조력을 받아가지고 정보통신망법 위반 명예훼손으로 이제 고소를 했어요. 갑을. 그건 그대로 진행이 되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갑이 너무 화가 나고 잠이 안 와. 그리고 사람들 몸 학교 못 가. 대인기피증 걸리고. 이런 경우에 을이 갑을 상대로 특별히 무슨 재산 손해본 건 없지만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할 수 있을까? 그다음에 이제 이 번 사례는 어떤 건물이 있는데 그 건물이 좀 많이 좀 노후화돼서 좀 위태위태했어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이제 맨 꼭대기층에서 살짝 무너져서 그 무너진 잔해가 떨어집니다. 근데 길 가던 사람들 뭣도 모르고 가다가 한 열 명이 그 돌에 맞아서 많이 다쳤어요. 자, 이런 경우에 그 다친 사람들, 길 가던 행인들이 건물주를 상대로 손해배상 소송을 할 수 있을까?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갑이 을하고 한 십 년 정도 혼인생활을 했는데 이 을이 회사 동료 병이랑 바람이 난 거야. 그거를 최근에 알았어요. 그래서 극대노해가지고 그 병을 상대로 손해배상 소송 할 수 있을까? 그래서 이런 게 제가 오늘 설명하려고 하는 불법행위에 따른 손해배상 청구소송 사례입니다. 자, 한번 쭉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아, 이런 상, 이런 상황에 손해배상 소송 될까? 사실 제가 변호사 업무를 하면서 다짜고짜 <laughs> 전화가 오셔가지고 손해배상 소송 됩니까? 이러면 참 저 입장에서는 쉽지 않아요. 그리고 다 하나하나 다 확인해서 답변해줘야 되는데 전화하시는 분은 네, 아니요, 된다, 안 된다. 그럼 얼마를 받을 수 있냐까지 저한테 답변해주기 원하잖아요. 참 쉽지 않습니다. 여하튼 이제 이런 게 오늘 설명하려는 주제인데, 그래서 이제 불법행위에 따른 손해배상 청구 소송 이러면 불법행위라는 걸 먼저 살펴보고, 그리고 손해배상 청구 소송이라는 것도 이제 같이 살펴봐야 되는데, 불법행위라는 건 뭐냐면은 손해배상 청구권이 발생하는 원인, 그러니까 책임 성립 부분이 되는 거고, 그다음에 손해배상 청구하면 구체적인 금액까지 나와야 돼요. 그래서 손해배상액의 범위, 그러면 나눠서 보겠습니다.
첫 번째, 손해배상 책임의 성립. 이거는 바로 불법행위에 해당하는가라는 규범적 판단을 하는 거예요. 어떤 사고가 났는데 이게 불법행위야? 이건 거죠. 불법행위라는 거는 타인에게 손해를 가하는 위법한 행위예요. 그래서 우리 법상 불법행위자는 피해자에게 손해배상을 하도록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진짜 많이 물어보는 게 손해배상 소송을 할 때는 청구 취지의 원고가 그래서 얼마를 배상하라는 건지를 써줘야 돼요. 판사님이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 그러면 금액을 어떻게 정할 건가? 이것도 원고가 입증을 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금액을 얼마로 배상하는지 그 금액까지도 원고의 입증 책임의 몫이에요. 이 손해배상에서 이 말하는 손해는 크게 재산상 손해와 정신상 손해로 나눠집니다. 재산상 손해는 종전의 사례에서 건물이 붕괴돼서 지나가던 행위 다쳤다. 그러면 뻔하죠. 치료비, 수술비, 약값 이런 게 전형적인 재산상 손해고, 정신상 손해는 이제 쉽게 설명해서 위자료인데 이거는 이제 상간녀 소송 같은 거 그런 거예요. 특별히 그 바람을 피는 것 때문에 내가 무슨 돈을 손해본 건 없어. 계산할 수가 없는데 가슴이 아파. 그게 위자료. 이렇게 나눠지고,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재산상 손해는 영수증이 있겠죠. 딱 떨어지는 게 정상이에요. 십 원짜리 한 장까지 떨어지는 게 정상이고 입증이 비교적 용이합니다. 입증 못한다, 영수증 없다, 그럼 감정평가하면 돼. 하여튼 뭔가 객관화시킬 수 있는 기준이 그나마 있어요. 그런데 언제나 그런 건 아니에요. 제가 몇 년 전에 했던 사건 중에 이제 건물이 있습니다. 근데 그 건물이 무너져서 그 상권이 장사가 안 돼. 아, 거기는 위험하다. 가지 말자. 근데 그래서 그 무너진 건물의 옆집, 옆집, 옆집에서 장사하던 상인들이 그 건물 주인을 상대로 소송을 한 거예요. 너 때문에 장사 안 된다 이거야. 근데 장사라는 게, 매출이라는 게 사실 또 카드 결제를 했고 그러면 딱 남아요. 또 현금 결제를 했어도 영수증 발행했으면 다 남아. 근데 이 사람들은 그냥 <laughs> 현금으로 하고 아무런 기록이 없기 때문에 소득 잡힌 거는 거의 얼마 안 돼요. 그런데 이분들은 그 동네에서 유명한 맛집이야. 그래서 누가 봐도 저기는 장사를 잘해. 그리고 그 사람들 쌓아놓은 재산도 많아. 이럴 때 금액을 어떻게 산정할 건가? 이런 게 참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도 이제 있는데, 여하튼 재산상 손해는 비교적 입증이 용이하다. 그 다음에 이제 정신적 손해, 이게 그 유명한 위자료인데, 여러분 가슴이 아픈 거를 돈으로 산정할 수 있습니까? 그리고 좀 기준을 잡기가 어려워. 이게 주관적인 거거든. 어떤 사람은 남편이 바람 피워도 그냥 별로 관심이 없을 수도 있어. 근데 또 어떤 사람은 너무 그게 고통스러울 수도 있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기준이 딱, 딱 특정하기 어렵지만 지금 현재 법원 실무상 특정 사례군에서 어느 정도 위자료다 이런 게 조금 어느 정도는 기준이 있어요. 안 그러면 중구난방이 되잖아요. 가장 그래서 쉽게 설명하는 게 이제 상간녀 소송, 상간녀 소송, 상간남 소송 이런 상간자 소송에서 이제 부부가 이혼까지 하게 됐으면 뭐 이천에서 삼천 사이, 이혼까지 안 했으면은 뭐 천에서 이천 사이. 요게 이제 일반적인데 요즘에 조금씩 위자료를 올리는 그런 추세인 것 같습니다. 자, 최근에 했던 사건 중에 형사사건에서 벌금 오백만 원을 받았는데 민사소송 위자료로 천오백만 원 인정된 사례도 있었고, 형사사건에서 준강제 추행죄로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육 개월 나왔는데 그 민사 위자료로 천오백만 원 인정된 사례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좀 형사사건과 결부된 위자료는 형사사건의 처벌 수위에 상응한다고는 하는데 조금 추세가 요즘에는 조금 많이 좀 하는 경우가 있더라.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